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화제의 신작 인조이를 이용하여 직접 도시로 들어가 시민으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이 고양이가 신이라는데 신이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 아무튼 사람부터 만들어야겠죠. 여기서는 조이라고 부르나 봐요. 초기 모습은 랜덤으로 형태가 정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냥 보면 교복 같은데 안쪽이 배꼽티인 건 쉽지 않군요. 일단 저는 남자니까 조이의 성별도 남자로 바꿔주겠습니다. 어머나! 처음 여자일 때 모습은 그래도 괜찮았는데 성별을 바꿔도 의상이 그대로 유지됐네요. 솔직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연령대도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노인까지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데요. 다행히 배꼽티 교복은 평범한 옷으로 바뀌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안구의 평화를 지켰군요. 노인이 되니 허리가 약간 굽었습니다. 아무리 옷을 힙하게 입었다고 해도 관절 상태까지 젊어지지는 못했네요. 어쨌든 당장 외모부터 바꿔야겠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프리셋이 있긴 하지만 그대로 쓰면 재미없으니 조금 바꿔줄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얼굴입니다. 점을 문질러주면 해당 부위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요. 세부 편집으로 들어가면 더 다양한 부분을 만질 수 있습니다. 사실 제 얼굴과 비슷하게 만들어 보려고 거울을 봤는데 급격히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강한 이미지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얼굴의 중심인 코부터 만지고 있는데 역시 콧날은 날카로워야 해요. 그리고 실눈 캐릭터가 보통 강하다고 들었으니 눈을 최대한 작게 만들어줬습니다. 이왕이면 시무룩상보단 웃는 상이 좋겠죠. 평범한 머리는 너무 약해 보여요. 강력한 임팩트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거예요. 두 개의 뭉텅이만 봐도 세계관 최강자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누가 봐도 멸치보단 근육질 몸매가 더 강해 보이겠죠. 제가 운동하는 것을 별로 안 좋아하니 조이라도 헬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슴털도 심을 수 있다고? 없는 게 훨씬 낫네요. 의상은 근육을 가리기보단 드러냈으면 좋겠는데 이건 좀 과한 것 같고 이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샌들은 절대 취향이 아니니 얘만 운동화로 바꿔줬어요. 캐릭터 이름을 정하는 데만 두 시간이 넘게 걸리는 저를 위해 주사위를 굴려 이름을 무작위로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계속 돌리다 보니 외자도 나오네요. 성을 뭘로 할지 주사위를 계속 굴리다가 갑자기 어느 해적 만화에 나올 법한 이름이 완성됐습니다. 기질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제가 시장인 만큼 통솔자가 좋겠네요. 이렇게 강해 보이는 조이가 완성됐습니다. 바로 가족 생성을 하려고 했는데 가족명이 지라고? 성이 지시라서 그냥 지라고 나온 듯한데 너무 개성이 없어요. 누가 봐도 강해 보이는 이름. 우리 가족의 이름은 가족 같은 곳입니다. 조이 만들기만 해도 벌써 재밌네요. 고양이 신이 제 가족을 승인해줬습니다. 이제 어디서 살지 정해야 하는데 왠지 친구 친구가 많을 것 같은 쿠친쿠를 골랐지만 아쉽게도 아직 개발 중인 것으로 보여요. 어쩔 수 없이 해변이 아름다운 블리스베이를 선택했습니다. 블리스베이를 위해서 본 모습인가 봅니다. 여기서 제가 이사할 곳을 골라야 해요. 하지만 가진 돈이 단돈 오만 오천 원뿐입니다. 이걸로는 월세도 힘들 것 같은데 알고 보니 이곳만의 화폐 단위가 따로 있었군요. 해변가인데 사만 원이면 할만할지도? 그래도 지금은 돈을 아껴야 할 것 같으니 더 싼 곳을 알아봐야 합니다. 다행히 오천 원짜리와 만 원짜리가 보이지만 오천 원짜리는 너무 구석이라 별로예요. 조금이라도 가운데에 있는 만 원짜리 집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어머나, 여기가 내 집이야? 빈 땅밖에 없는데? 아차차, 거짓말은 하지 않았군요. 집은 건축 모드로 들어가서 직접 지어야 합니다. 당연히 집값도 공짜는 아니에요. 여담이지만 저는 심즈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고로 새 집을 디자인할 자신이 없어서 일단은 이미 완성된 프리셋을 이용하기로 했어요. 가격이 만 사천팔백팔십사 원으로 너무 저렴해서 사기 매물이 아닐까 걱정했지만 완성된 모습을 보니 나름 괜찮아 보입니다. 화장실도 있고 주방도 있고 세탁실도 있고 진짜 있을 건 다 있네요. 침대도 무려 세 개나 있습니다. 언젠가 좋은 인연을 만난다면 모든 침대가 사용되겠죠. 완벽해 보이는 이 집에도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 컴퓨터가 너무 구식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뚱뚱한 모니터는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그래도 명색이 컴퓨터니 가지고 놀 수는 있을 겁니다. 내가 샌드박스 게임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았지? 어우 깜짝이야. 분명 새 집에 들어온 새 컴퓨터인데 한방에 박살내는 똥손이라니. 방금 일은 잊고 기분 전환 겸 바깥바람을 쐬러 나왔습니다. 아직 고장난 컴퓨터가 걸리는지 머리를 부여잡고 있군요. 이럴 땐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침 풀업바 운동을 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운동기구도 건축 모드에서 따로 사와야 합니다. 여기 있네요. 정원이 생각보다 넓으니 이곳은 혼자만의 헬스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머나, 겨우 그게 끝이야? 근육질이라서 기대했는데 그래도 기분은 풀린 모양이군요. 운동 레벨도 일로 올랐으니 꾸준히 운동한다면 더 건강해질 겁니다. 계속 운동만 시켰는데도 따로 불만은 없어 보이네요. 자세는 엉성해도 끝까지 해내는 모습은 기특합니다. 하지만 이 친구에게도 한계는 있어요. 잠을 자야 하기 때문입니다. 옷장에서 옷을 갈아입고는 가까운 침대를 놔두고 굳이 건너편 방의 침대를 이용하다니. 커플 침대는 커플이 되고 나서 이용하겠다는 마음가짐일까요? 이제 낮 열두 시밖에 안 됐는데도 정말 잘 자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순간 매우 배고픈 상태라는 걸 알게 됐어요. 어서 일어나. 여러분은 배고픈 상태에서 잠을 잘 자는 편인가요? 일단 저는 못 잡니다. 식사 메뉴는 바로 비빔밥이네요. 누가 한국인 아니랄까봐. 아쉽게도 음식을 먹는 모습을 구현하는 것은 역시 한계가 있나 봅니다. 설거지도 잊지 않고 하는 모습이네요. 기특해라. 다시 자면서도 운동 생각밖에 안 하다니 대단한 녀석.
Five hours later.
드디어 충분한 수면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기상시간이 저녁 여섯 시네요. 그래도 잘 먹고 잘 싸고 잘 씻기만 한다면 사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도 세수는 주방보단 화장실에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번엔 밖에서 사람들을 좀 만나볼 생각입니다. 스마트폰의 연락처 목록을 확인해봤더니 텅 비어 있었기 때문이죠. 메시지 목록에는 광고 메시지 하나뿐이네요. 이대로 친구 없이 보낼 수는 없습니다. 마침 저 뒤에 사람이 걸어오고 있군요. 독심술로 제이콥스 에디라는 이름을 알아냈으니 진정성 있는 인사를 건네보겠습니다. 뭐라고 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생각보다 말이 잘 통하나 봐요. 한순간에 지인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좀 더 대화해보고 싶은데 민트초코 성향? 이걸 어떻게 참냐고. 미소를 보아하니 이분은 민초단인 것 같습니다. 뭘 좀 아시는 분이군요. 어느새 연락처까지 교환했습니다. 용기를 얻었는지 이 사람 저 사람 가리지 않고 열심히 대화를 시도했고 말솜씨 레벨도 올랐네요. 지금은 대체 누구를 보고 대화하는 거지?
벌써 이만큼이나 번호를 딴 걸 보면 사교성 능력치가 부러울 정도로 높은 것 같습니다. 다시 날이 밝았습니다. 어젯밤 친구가 됐던 로스 크레이그 씨와 키무라 타이가 씨가 저에게 선물을 보냈네요. 집 앞에 있는 택배가 그 선물인가 봅니다. 첫 번째 선물은 바로 고양이 인형이네요. 컴퓨터 옆에 전시하니 방에 생기가 도는 것 같습니다. 바로 두 번째 선물도 뜯어보려고 했는데 선물을 뜯으려면 항상 저 이상한 춤을 춰야 하는 건가? 이번엔 슬리퍼네요. 둘 중 누가 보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슬리퍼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바로 당근에 보내야겠군요. 거리를 구경하다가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은 걸어가는 경로에 다른 사람이 서 있으면 피해서 지나간다는 거예요. 어쩌면 길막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했는데 제 컨트롤이 미숙한 건지 쉽지는 않았습니다. 다행히 이 게임에선 거리도 편집할 수 있는데요. 이를 이용하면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인도에 가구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침대 두 개를 붙이면 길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머나, 남을 막으려고 했는데 내가 막혔네. 그나마 다행인 건 여기엔 비상탈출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 어딘지 모를 이상한 곳으로 넘어왔군요. 다시 돌아와 보니 드디어 침대 쪽으로 사람이 오고 있었습니다. 어머나, 여기를 그냥 뚫고 지나간다고? 얘는 못 지나가는데 지금 보니 침대 옆으로 지나갈 수도 있군요. 다시 편집으로 돌아가 자세히 보면 양쪽에 공간이 한 칸씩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 끝칸에는 가구를 놓을 수 없어요. 이렇게 길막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나 했지만 옆집에서 돌담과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옆집 쪽 인도까지 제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이 정도면 공간이 좁으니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어차피 뚫고 가면 그만이라는 거냐. 그렇다면 최후의 방법은 사람이 있는 곳에 침대를 놓는 거예요. 성공입니다. 그대로 갇혀버렸군요. 그럼 반대쪽 거리도 똑같이 막아줍시다. 어라, 이 아저씨는 분명 어제 연락처를 교환했던 메르카도 사이먼 씨예요. 여기서 나가고 싶었는지 주먹을 불끈 쥐며 화를 내고 있습니다. 친구라면 구해주는 게 인지상정. 대화를 시도하면 자연스럽게 구출할 수 있어요. 저에 대한 호감도까지 올랐으니 일석이조입니다. 그리고 이분을 보니 길막 계획은 성공한 것 같아요. 아무데도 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 구해줬던 친구도 움직이지 못하고 갇혀버렸군요. 도로 안으로 조금만 들어오면 충분히 나갈 수 있지만 다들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법을 잘 지킵니다. 어머나, 선생님들은 왜 여기서 한 몸이 되셨나요? 설마 나가게 해달라고 시위하는 건가? 도로 쪽으로는 절대 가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인조이 세계에서도 도시는 매우 평화로웠어요. 저 역시도 이런 평화 덕분에 힐링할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런 평범한 일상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행복한 겁니다. 반응이 좋으면 다음 이야기도 나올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친구가 계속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